오랜만에 올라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요즘 영상이 잘 올라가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저 다크서클 보이죠? 피곤해요. 바빠요. 한인잡도 시작하고 댄스 수업도 갑자기 너무 바빠지고 K-pop in Public이라고 프로젝트를 하는데 제가 맡은 수업 수가 너무 많아서 그거 막 대형도 짜고 춤도 배우고 그런다고 정신이 없었어요. 이번에 그 프로젝트 끝나면 좀 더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핑계죠 뭐. 다 게으른 제 탓이에요. 오늘은 그룹 teaching이 하나 있는데 그거 가기 전에 사촌 언니랑 밥을 먹을 거예요. 리드컴이라고 한인타운 같은 곳이 있거든요. 무슨 일이고? 오른쪽에서 또 나와. 아까운 내 머리. 드라이기 바람 너무 따뜻해. 춥진 않지만 나중에 추워질 걸 대비해서 패딩 입기. 이게 그게 너무 커. 갭이 너무 커.
어, 원래 커, 크긴 하지.
시드니에서 2명에서 7, 80불 하는 거면 합리적인 가격이랍니다.
남으면 가져가면 되니까
식혜는 여기서 직접 만드신대요. 너무 맛있었어. 어때요? 닭갈비 비주얼 그럴싸하죠?
어,
생각해보면 고기구이는 생각보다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닭갈비는 진짜 한인 쪽에 가야 있는 거겠다.
근데 여기 맛있어. 진짜 옛날부터 있었지. 나 리드컴 살 때부터 있었으니까. 10년도 넘었지. 내가 알는 것만 10년이 넘었어.
언니 추억 돋겠다. 언니 진짜 뭔가 되게 열심히 했었다.
나 뭐 별의별 거 다 한 것 같아. 근데 좀 재밌긴 했어. 미용실에 일했던 거.
Chinese 레스토랑. 이렇게 맛있게 다 구워주신답니다.
단골 비스무리하게 된 거 있어서.
내가 풀코스로 옆에 있던 카페까지 가서 커피 한 잔. 언니가 맛있는 치즈케이크 사왔다고 나한테 하나 주고 갔다는 고마운 사실.
감사합니다.
게다가 교통카드 잃어버렸다니까 언니가 하나 더 있다고 기부해줬다.
The people who standing back each other.
얼마나 맛있게 먹고 왔는지 배 나온 것 봐.
You practice once and then try to film. <laughs> Tired, I know. We're hard working today. Everyone, see you Thursday. Well done today. Oh, many hairs and dust.
Do you live with flatmates?
I have.
Oh, yeah.
But my room is private.
Oh, that's good.
And she's Chinese and she's so nice.
Hmm. That's good.
Unless the baby cries, everything perfect.
Oh, they got a baby?
Yeah, <laughs> the family.
Oh, they're like a family you stay with.
Yeah.
What were you doing in Korea before you came here? You're teaching dance, is it?
Oh, I got a couple of jobs.
Hmm. Couple jobs.
언니가 준 마들렌.
엄청 촉촉하고 맛이 있군요. 그리고 이렇게 치즈케이크도 줬답니다. 또 아저씨가 그려져 있군요. 으악, 뭐야, 너무 귀엽잖아.
와, 진짜 귀엽다.
꺄.
오, 진짜 부드럽네요.
그리고 그날 밤 가족 다 모여서 그룹 영상통화로 수다를 떨었다. 제가 오늘 나올 준비하면서 전화를 하나 받았거든요. 이력서를 돌린 곳 중에 한 군데에서 연락이 왔어요. 바리스타 연락이 왔습니다. 이력서를 제가 인디드랑 Seek 해가지고 한 60 몇 군데 돌렸거든요. 그중에 연락 온 데가 한 군데밖에 없어요. 지금 구직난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력서를 발로 뛰어서 돌린 곳도 20곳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살아남기가. 오늘도 영상으로 남겨놓은 폴댄스 기록. 여기선 혼자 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실력 증진이 굉장히 더딥니다. 제가 또 은근 겁이 많아가지고 과감하게 하지를 못해요. 아, 그리고 다른 인종들이랑 폴을 같이 타면서 몸소 느낀 게 여기 인종 애들 힘이 타고난 게 그냥 physical 기본값 자체가 우리나라 인종 기본값이랑 너무 달라요. 한국에서 어떤 형태의 운동을 하러 가든 유전자상 제가 타고난 편이었는데 여기 오니까 보통만도 못하더라고요. 하늘이 너무 예쁜 어느 날 대만인 친구 4명이랑 바다에 놀러를 갔답니다. 시드니의 남쪽에 있는 마러브라라는 beach인데 넓고 한적하고 좋더라고요. 아이, 피크닉이라고 무엇이 이리 많이 싸왔대. 연어랑 야채랑 마요네즈, 케찹, 빵, 고기 등등등등 토스트 해먹으려고 만반의 준비를 해왔더라고요.
Good. Thank you. <laughs> I'm being careful.
새들이 옆에 딱 달라붙어서 고물이라도 떨어지는 거 없는지 기다리고 있네요.
Oh, yes. So it's gonna be the part of the video too.
<laughs>
Hey, hey. Hey, hey. Oh my god.
Yeah.
Oh my god. My nail.
Oh my god.
<laughs>
Oh my god. No, take it.
혼자 바닷가에서는 이렇게 모래 가지고 놀 일이 없었는데 여럿이 오니까 이것도 재밌었어요.
Hands like this.
1, 2, 3.
혼자만 놀다가 같이 노니까 이것도 재밌네요. 너무 좋다. 사람 에너지를 충전하는 느낌. 너무 좋아. 힐링 중.
This is you. This is me.
<laughs> Why my eyes so big and your eyes so small?
You are big.
<laughs>
아, 그리고 린다랑 오늘 같이 온 애 중에 남자애 하나랑 둘이 커플인데 걔가 여기까지 드라이브도 해주고 우리 춤 영상 찍을 때 저렇게 힘들게 삼각대 역할까지 해줬어요. 다시 보니까 살짝 미안하네요.
오호, the angle is good.
춤도 다 추고 모래도 다 가지고 놀아서 이제 그림 그리자면서 제가 챙겨온 스케치북에다가 다 같이 그림을 그렸어요. 사실 저는 아트 전공으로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 바다 보는 거랑 춤추는 거랑 그림 그리는 거랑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전부 다 한 셈이네요.
He said he saw you are take a video and he put a sit down here. He just sit down because he wants to. Nature is incredible.
Yeah, every time.
아, 맞다. 린다 남자친구가 해준 게 또 있어요. 그 친구가 사진 찍는 게 취미여가지고 카메라 좋은 거 들고 와서 인생샷도 많이 건져줬어요.
린다 피카소. <laughs> Background crazy.
Yes.
혹시나 해서 카드 게임도 챙겨왔는데 다른 거 한다고 바빠서 이거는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가는 순간 끝까지 예쁜 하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좋은 하루였다. Let's go, let's go, having dinner.
Go first.
<laughs> Only one more.
맛있는 저녁까지 먹어주고 하루 끝.